네, こんにちはいかがですか? 오늘은 ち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ちゅ는 좀 주와 조금은 뭐 의미가 조금 있어서 복잡해지죠. 자, 기본적으로 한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100%가 아니라 한어를 주로 많이 사용하더라. 자, 두 개, 今週, 今月, 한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붙여주시면 돼요. 今週, 今月. 자, 그리고 몇 개만 더 기억하세요. 외울 필요는 없어요. 한어이고, 그래서 한어에는 ちゅ가 보통 접속이 된다. 도추, 도중, 이것도 한어입니다. 모추, 상중, 이것도 한어입니다. 에추, 후쿠야마현 옛 이름이에요. 외우실 필요 없어요. 자, 한어이고요. 이렇게 한어에 ちゅ가 보통 접속이 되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추, 오카야마현 옛 이름입니다. 그래서 한어에 보통 접속이 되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의미가 4개입니다. 자, 네 번째 의미는 주도 똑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조금 플러스 주 같은 경우는 또 의미적으로 하나 더 추가되는 경우 의미가 있고, 기본적으로 사이에 중에 내내 주도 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ちゅ는 4개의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이 1번, 2번, 3번 다 알고 계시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의미적으로 조금 이렇게 틀려진다라는 것만 체크하시면 여기다 쓰시던 거라서 금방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 중속, 안 이런 의미로 사용되고요. 이제 움직이는 동사, 명사인데 움직이는 동사, 그러니까 움직이는 명사 동사죠. 이렇게 진행 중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공간 안에, 그리고 상태명사, 움직이는 명사가 아니라 상태명사로서 그 상태를 그대로 그대로 유지하는 거, 그렇게 나타내는 또 의미로 조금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기간에, 그래서 그 하는 동안에, 그 동안에, 일주일 동안에, 뭐 그 내내 그런 의미로 또 네 번째 이렇게 네 개의 의미로 표현이 됩니다. 첫 번째에 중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씩 읽을게요. 좀 많아서. 心中, 心中, 마음속입니다. 水中, 水中, 수중, 空気中, 空気中, 여러분도 알고 계시던 거죠. 공기중. 그래서 뭐 외우실, 뭐 여태 쓰던 건데 이렇게 이제 中가 접속이 되면서 의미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나눠진다라는 것만 체크를 하시면 돼요. 15명 중 15人中, 15人中, 100人中, 100人中, 100명 중. 자, 実ハク, 実ハク. 예외는 있죠. 이건 예외입니다. 中로 됩니다. 그래서 10중 8구 거의 확실하다는 의미로.
자, 두 번째 의미입니다. 움직이는, 자, 명사인데 움직이는 동사, 하고 있는 중으로 해석이 됩니다. 여러분 또 많이 아시고 지금까지 써왔던 걸 거예요. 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食事中, 食事中 식사 중, 試験中, 試験中 시험 중, 充電中, 充電中 충전 중, 工事中, 工事中 공사 중, 冷房中, 冷房中 냉방 중, 試合中, 試合中 시합 중, 営業中, 営業中 영업 중, 午前中, 午前中 오전 중, 準備中, 準備中 준비 중, 仕事中, 仕事中 일하고 있는 중, 使用中, 使用中 사용 중, メール中, メール中 메일 하는 중, 電話中, 電話中 전화 중, 話中, 話中 이야기하는 중, 会議中, 会議中 회의 중. 자, 세 번째입니다. 그대로 상태가 유지되는 경우입니다. 이것도 많이 사용하시고 계실 거예요. 不在中, 不在中 부재 중, 旅行中, 旅行中 여행 중, 出張中, 出張中 恋愛中, 恋愛中 연애 중, 視聴中, 視聴中 시청 중, 休暇中, 休暇中 휴가 중, 失業中, 失業中 실업 중, 在学中, 在学中 재학 중, 在職中, 在職中 재직 중, 仕事中, 仕事中 在学中 근무 중, 在学中 재학 중, 妊娠中, 妊娠中 임신 중. 자, 이것도 또 예외가 있어요. 또 추를 읽힙니다. 四六時中, 四六時中. 이거는 언제나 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一日中 하루 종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一日中 있죠. 주는 다음 시간에 나갈 거고요. 이것도 예외니까 그냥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네 번째, 특정 기간에 있으면서 그 하는 내내 중에 사이에 이렇게 문맥에 따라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여태까지 써왔을 거예요.
今週中, 今週中. 자, 지금 제시하는 거는 주도 다 됩니다. 여러분 자판을 쳐보시면은 今週中, 今週中 해도 다 나옵니다. 그런데 일본 분들이 발음상 추로 이제 편해서 변한 거예요. 그래서 뭐 90% 다 今週中는 추입니다. 今週주로 하시는 분 없어요. 발음상 이렇게 해서 변했다라고만 생각하시고 주로도 자판을 치면 나온다. 주로도 또 하시는 분들도 뭐 간혹가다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주 거의 같이 쓰는 경우도 또 단어도 있습니다. 지금 제시하는 거는 이제 추로 거의 굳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주로도 발음이 원래 됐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今週中 이번 주 중 내내, 今月中今月中 이번 달 중 내내, 来週中来週中 다음 달 중 내내, 来月中来月中 내년 중, 내년 내내, 이제 내내 이런 의미입니다. 자, 이건 예외예요. 이거는 주로 아닙니다. 午前中 이거는 주로 아니고 추만 된다. 午前中 이거 기억해 주세요. 오전 중, 오전 내내. 자, 그래서 이렇게 추는 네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된다. 여러분이 사용하셨던 의미이기 때문에 뭐 어렵진 않고 이렇게 이제 나눠진다라는 거. 그래서 조금 의미적으로 중소, 움직이는 동사, 명사 하고 있는 중으로 되는 경우가 있고 상태 명사로 되는 경우, 그래서 추로 해주시고 또 특정 기간에 할 때 추로 되면서 사이에, 중에, 내내 이렇게 해석이 된다. 그래서 영화 보시면서도 추가를 해주시고 지금 기억 좀 제시한 거 거의 다 제시를 했으니까 이걸 좀 기억하시면서 좀 추가하시면은 큰 틀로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오츠카레사마 데시다. 대하마타..